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울 이천삼십삼 년 이라는 모바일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게임 새로 출시된 게임인데 다운로드 수 일만 이상의 평점이 사 점 칠입니다. 어, 일단 이미지만 봐도 이거 무슨 게임인 거지? 핵전쟁으로 세상이 멸망하고 난 뒤 서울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요 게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핵전쟁으로 세상이 멸망하고 난 뒤 서울은 폐허가 되었지만 몇몇 현명한 사람들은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을 곳에 은신처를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당신 부모님도 마찬가지였죠. 당신은 이 인구 백 명도 채 안되는 작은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감자와 고구마 같은 것들을 키우며 오순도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핵전쟁이요? 그래요. 이 세상이 왜 난장판이 되었겠어요? 벌써 십팔 년 전 당신이 태어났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누가 쏜 건지는 모르는 핵폭탄이 서울 상공에서 폭발했고 도시는 어둠과 혼란으로 뒤덮였죠. 소문에 따르면 군대, 강도, 괴물, 미친 에이아이, 전염병, 입대영장 등 온갖 상상할 수 없는 모든 재해가 한꺼번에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무서운 거는 입대영장인데? <clears throat> 당신의 어머니는 직업 군인이었는데 출산 휴가 중이던 그녀는 갓 태어난 당신과 가족들, 이웃들을 데리고 깊은 산속에 숨기로 했습니다. 바로 여기 말이죠. 그렇다면 이곳은 안전합니까? 정말 다행히도 이곳은 지난 십수년간 큰 위험 없이 잘 견뎌냈습니다. 이따금씩 길을 잃은 노상강도나 굶주린 거대 너구리 같은 것들이 겁을 주긴 했지만 사람들은 서로 의지하고 신뢰하며 이 공동체를 튼튼하고 안전하게 지켜냈습니다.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산을 내려가지 않음으로써 외부의 공동체의 위치를 절대 노출시키지 않는다는 원칙 덕분이었죠. 힘든 세상이었지만 마을 사람들은 경비를 서고 사냥을 하고 농사를 짓고 아이들을 가르치며 평화롭게 살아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어떤가요? 당신은 게임을 아주 좋아했어요. 뭐 이런 시대의 게임이라 해봤자 별거 없긴 하지만 당신 실력이 무지 뛰어나서 동네 아이들은 물론이고 어른들마저도 당신을 이기진 못했습니다. 당신은 장기나 체스, 포커, 와우 천재인데? 장르를 가리지 않고 게임이라면 두루 섭렵했답니다. 당신이 조금만 더 일찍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페이커라고 알아요? 아무튼 그렇다고요. 그렇군요. 뭐 또 없습니까? 잠깐만요. 물 한 잔만 마시고 마저 얘기해드릴게요.
아, 이거 오랜만에 말을 많이 하려니까 힘든데요. 혹시 벌써 지루하거나 그런 건 아니죠? 당신 얘기라고요, 당신 얘기. 어쨌거나 어디까지 얘기했지? 제가 어떤 사람인지 더 알려주세요. 당신은 뭐랄까 그런 것 있잖아요. 과학이나 논리적인 이유로는 설명이 전혀 안 되지만 진짜 존재하는 초자연적인 감 말이죠. 당신은 그런 직감이 특히나 발달해 있어요. 위기의 순간을 앞두고서 쎄한 느낌이 든다거나 옳은 결정을 하도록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린다거나 그런 일들 종종 있었죠? 허황된 재능이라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이런 허황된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능력입니다. 근데 당신은 누군데? 저는 당신의 이야기의 이야기꾼입니다. 사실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당신의 열여덟 번째 생일인데 심부름을 나갔다 돌아오니 어찌 된 일인지 가족들이 아무도 보이지 않는군요. 당신은 들뜬 마음으로 집 곳곳을 돌아다니다가 헛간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이런? 엄마 아빠? 정말로 가족들은 당신을 위한 서프라이즈 파티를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분명히 생일상도 차려져 있었고요. 그러나 당신보다 먼저 문을 열고 들어온 것은 어떤 악마 같은 자였음이 틀림없습니다. 난장판이 된 헛간 안에 덩그러니 남겨져 있는 것은 총에 맞아 피투성이가 된 가족들의 시체뿐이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사람 몇 명 죽는 건 그다지 놀랄 만한 일이 아닙니다만 여태까지 평화롭던 이 마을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는 사실은 마을 사람들 모두에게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특이한 점이라곤 어머니가 평소 하고 계시던 십자가 목걸이가 사라졌다는 것뿐입니다. 슬픔, 분노, 그리고 두려움이 마을을 뒤덮었고 범인을 색출해내고 마을을 지키기 위해 자경대가 조직되었습니다. 모든 집들이 샅샅이 수색되었으며 사람들은 이제 철문과 빗장을 닫고 열쇠와 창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학교는 문을 닫았고 아이들은 집 밖으로 나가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쟁기는 칼이 되었고 사람들은 겉으로 괜찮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서로를 믿지 못했으며 마을은 요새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온화하던 부동산 아저씨는 도심으로 내려가 총을 구해야 한다고 말했고 밤중에 마을을 떠나려고 곡식을 몰래 챙겨두던 청년이 붙잡혀 마을회관 쪽방에 갇혔습니다. 나는 나가서 놈을 찾아낼 거야.
당신이 직접 마을을 떠나서 범인을 잡겠다고 했을 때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복잡한 생각으로 가득 찬 것 같아 보였습니다. 다들 밖은 위험한 것을 알지만 선뜻 당신을 붙잡으려 하려는 이는 없습니다. 살인자는 아직도 당신을 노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당신이 떠나면 마을은 다시 불안에 떨지 않아도 되는 것은 아닐까? 짐을 들고 홀연히 서 있는 당신에게 폐품업자 김씨만이 다가와 당신의 어깨를 붙잡고 말합니다. 서울은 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끔찍하고 불친절할 거다. 영문도 모른 채 다치고 빼앗기고 죽을 수도 있어. 너에게 불가능한 것을 요구할 수도 있고 너가 약하다고 해서 봐주지 않을 거야. 그러니 살아남으려면 어떻게든 쓸만한 것을 모으고 능력을 길러라. 그리고 무엇보다 다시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명심하겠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작별 인사를 마친 뒤 당신은 생애 처음으로 철근과 콘크리트가 우거진 서울의 폐허를 향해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복잡하고 무거운 마음도 크지만 호기심과 궁금증으로 가슴이 뛰는 것도 느껴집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모험이 시작됩니다. 가봅시다. 먹을 것을 찾아 주변을 수색하다가 트럼프 카드 한 벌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갖고 놀만한 게 생겼군요. 와, 이번에는 삼지선다인데? 첫 번째, 포커 연습을 한다. 두 번째, 마술 연습을 한다. 세 번째, 점을 친다. 자, 이 트럼프 카드로 제 미래의 점을 한번 쳐보도록 하죠. 당신은 카드들을 섞고 배열을 하고 뒤집으며 당신의 미래를 점쳐보았습니다. 음, 뭔가 알 수 없는 힘이 당신을 이끄는 것 같군요. 당신이 한 울퉁불퉁한 골목을 지나고 있는데 노인 하나가 길가에 돗자리를 펴고 앉아 나무상을 조각하고 있습니다. 돗자리 위에 올려진 수많은 정교한 조각품들과 노인의 빠르고 정확한 손놀림으로 보아하니 전쟁 전부터 이 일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조각품을 산다? 돈을 내야 되는 것 같은데? 왠지 조각품을 사면은 노인이 좋은 이야기를 해줄 것만 같죠? 당신은 돈을 내고 코가 길고 몸뚱이 뚱뚱한 상상 속의 동물을 조각한 것으로 보이는 조각상 하나를 삽니다. 노인이 흡족한 미소를 지으며 입을 엽니다. 그래, 뭔가 말해줄 줄 알았어. 젊은 친구가 보는 눈이 있군. 기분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바로 요거지. 저한테도 특급 기술, 바로 그 달빛 조각 기술을 전수해 주시겠습니까?
심심했는데 나야 좋지. 노인이 웃으며 당신을 앞에 앉도록 합니다. 그렇게 당신은 노인에게 반나절 동안 조각 기술을 전수받았습니다. 당신의 손기술이 향상된 것이 느껴집니다. 자, 그 다음 어두컴컴한 골목을 지나고 있는데 낯선 여자가 당신의 앞을 가로막습니다. 초점 없는 눈이 흐리멍텅하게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지만 여자는 단검을 꺼내 비쩍 마른 팔로 당신을 향해 겨누고 있습니다. 까마귀 군주님을 위한 공물을 바쳐라. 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히오스인가? 여자는 제대로 서있을 힘조차 없어 보입니다. 자, 까마귀 군주님은 까마귀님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인간이다. 여자가 무미건조한 어조로 말합니다. 까마귀님은 인간들이 지닌 고통과 절망의 기억을 다스리신다. 우리로 하여금 더 강렬한 고통을 통해 인간의 한계를 초월해 비상할 수 있게 해주신다. 우리는 기꺼이 고통의 노예다. 여자는 여전히 공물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좀 무서운데요? 아니야, 바치지 않는다. 이상한 사람은 거르고 가야겠죠? 하지만 궁금하기 때문에 바칩니다. 자, 돈 또 써버리면서 와, 돈이 이제 한 점밖에 남지 않았는데? 여자는 당신에게 받은 돈을 대충 옷 어딘가에 쑤셔 넣습니다. 까마귀님을 섬겨라! 까마귀 군주님을 섬겨라! 고통을 섬겨라! 여자는 홀린 듯 중얼거리며 나타났던 방향으로 다시 터벅터벅 걸어갑니다. 저 무서워요. 자, 얻은 거 없이 끝났는데? 길을 걷다가 시끄러운 소리에 이끌려 가보니 어른 둘이 큰 소리로 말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이가 더 귀여워. 아니야, 강아지가 더 귀여워. 당신이 가까이 다가가자 그중 하나가 당신을 붙잡고 말합니다. 이봐 꼬마, 이 답답한 녀석 좀 설득해봐. 강아지보다 고양이가 더 귀엽다고 하잖아. 도무지 논리적인 대화가 통하질 않아. 강아지가 더 귀엽죠? 고양이가 더 귀엽죠? 이건 뭐야? 새가 더 귀엽죠? 음, 그렇지. 그들이 <laughs> 당신을 안쓰러운 표정으로 쳐다봅니다. 당신은 천진난만한 얼굴을 하고선 길을 떠납니다. 귀여운 것. 오늘도 힘겹게 대충 잠자리를 마련하고 콘크리트 틈에서 잠을 청하려는 순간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폐허 서울에서 삶은 좀 적응이 됐나? 놀라서 고개를 들어보니 마을에서 당신과 함께 일하던 폐품업자 김씨가 웃으며 서 있습니다. 아저씨!
마을 사람들이 무척이나 걱정했단다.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겼다면 즉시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지. 그런데 꽤나 잘 버티고 있는 것 같구나. 우린 네가 자랑스러워. 김씨가 당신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눈시울을 붉힙니다. 김씨는 당신에게 약간의 돈을 좀 챙겨줬습니다. 좋아, 약간의 돈이라면? 오, 다시 다음 단계의 돈으로 넘어갔어. 사실 너에게 알려줘야 할 것이 있어서 급히 쫓아왔단다. 김씨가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말을 이어갑니다. 헛간 뒷산에서 군화로 추정되는 발자국이 발견됐어. 우리 마을 사람 것일 리가 없지. 발자국이 찍힌 흔적을 보건대 사람 수는 셋. 이런 세상에 군화를 신었다면 군인일 것 같은데 군인 세 명이 함께 다니는 것이라면 어디서든 눈에 띄기 쉬울 거야. 군인 세 명이라. 곧장 마님으로 가라. 김씨가 말합니다. 마님은 전쟁 후 가장 큰 술집이야. 혜화역 근처에 있는데 많은 이들이 오간다고 하니 찾긴 어렵진 않을 거야. 그곳에서 그놈들을 본 사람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당신은 지도의 위치를 표시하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씨는 엷게 미소를 지은 뒤 길을 떠났습니다. 당신이 길을 걷고 있는데 한 무리의 맛이 가 보이는 사람들이 무언가를 둥글게 둘러싸고 중얼거리고 있습니다. 어서 오게. 우린 예언을 따르는 자들이네. 이 땅 속 깊이 박힌 충무공의 검을 뽑아내는 영웅이 서울을 구원할 것이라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네. 늙은 남자가 과장된 몸짓을 하며 설명합니다. 남자 뒤에는 깨진 아스팔트 틈에 우산이 박혀 있습니다. 곧 우리 마을에 외적들이 들이닥칠 걸세. 그 전에 오셔야 할 텐데. 오, 외적들 막는 것을 도와준다. 근력, 우산 아니, 검을 뽑아본다. 무시하고 지나간다. 검을 뽑아본다. 근력! 근력이 없다고? 자, 근력이 빵이라고 합니다. 아, 이런 약한 주인공을 봤나? 자, 그렇다면 외적들 막는 것을 도와준다. 당신이 돕겠다고 하자 늙은 남자가 정중하게 고개를 숙입니다. 놈들은 우리가 쌓은 산성 밖에 있는 절에 본거지를 두고 있네. 그 타락한 중들은 우리에게 깃든 충무공의 신비한 힘을 두려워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영웅이 나타나지 않은 것을 알고 곧 들이닥칠 걸세. 자, 그 충무공의 신비한 힘? 나죠? 자, 방어 계획을 짠다. 적들을 현혹시킨다. 무시하고 떠난다. 방어 계획을 짜보도록 하죠. 체력이 하나 깎였는데?
당신은 직접 마을 사람들을 지휘하고 방어를 위한 벽을 쌓고 무게가 될 만한 것들을 챙기도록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제대로 이해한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날 밤 머리를 빡빡 깎은 왜적들이 도끼와 몽둥이를 들고 마을을 향해 괴성을 지르며 달려왔습니다. 제대로 된 규율이 갖춰져 있지 않는 마을 사람들은 왜적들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마을을 지키던 벽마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당신 역시 아비규환 속에서 날아온 화살과 돌멩이에 온몸에 큰 상처를 입었고 도망치듯 그곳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역시 아무나 쉽게 도와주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떠난다. 당신은 길을 가다가 버려진 헬스장을 발견했고 상당히 규모가 커서 다양한 운동기구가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온 김에 운동이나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근력 운동과 스피드 운동이 있는데, 자, 근력부터 올려보도록 하죠. 멘탈이 증가했어. 우와, 뭐야, 당신은 이제 마동석입니다. 오랜만에 운동에 만족스러워하며 다시 길을 떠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울 이천삼십삼 년의 모습을 텍스트로 진행하는 그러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